안녕하세요, 마도라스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며칠 전 아침 해경으로부터 잠이 확 깰 만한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지금 무어링을 해놓은 마도라스호의 계류줄이 끊어져서 표류하다가 근처 요트와 부딪혀서 요트 아카데미 폰트 내에 묶어놨으니 서해 와서 조사를 받고 요트를 빨리 옮겨달라는 전화였습니다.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그래서 급히 대부파출소로 몸을 옮겼어요. 서해에서 부른 이유는 신고가 들어왔는데 번호판 부착이 안 돼서 찾는데 애를 먹었다. 왜 부착을 안 했냐. 과태료가 100만원이 나올 거랍니다. 진술서를 자세히 써내면 삭감이 된다 해서 일본에서 수입 후에 올라올 때는 임시로 달았다가 도착해서는 운행을 하지 않았다는 진술서를 깨알같이 써서 냈답니다. 그리고 다음날 끊어진 무어링 줄을 파악하고 요트를 옮기기 위해 전곡항의 루키 선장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laughs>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 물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예.
오늘이 아니더라도 전승호 저놈이 얹힐 때가 있어.
네네.
내가 알려줄 테니까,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내가 고민하지 마라. 잘 기억해요.
예?
잘 기억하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두 번 설명 안 하니까. 지금 보면은 본인 자리가 여기 정도 될 거예요.
예, 예.
자, 기준점이 뭐냐면은 여기거든요.
네네.
저거 하얀 거 있죠, 하얀 거.
예, 예.
좀 오늘 600물이니까 600물에서 그게 한 100물 막 이런 날이 있거든.
예, 예. 네네.
날짜 보면은 이렇게 그런 날 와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런 상황인가? 자, 이거 여기 쇠뭉치 이거 정확히 기억해요.
예, 예.
이거를 지금 이제 물량이 센 거 이게.
네네. 네네.
근데 물이 이놈이 다 드러나. 이것들이 다 얹혀.
아, 네네.
얹힐 때 그걸 마이너스 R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이놈이 줄이 보여. 이놈만 기억하면 무조건 찾아.
예, 예.
여기서 요렇게 여기 따라가면 연결이 돼 있어.
이게 다 퍼져 있다는 말씀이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서 저쪽으로. 여기 이렇게 가다 보면 그 매듭이 보여. 매듭 할 자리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물량이 너무 세.
아, 그럼 오늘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힘든 거지. 못해. 이거를 아주 얕게 하는 거거든요, 작업을. 안 그러면 킬에 걸려가지고 꼬여버리니까. 그래서 물이 아주 떨어졌었을 때 이해하죠?
예, 예.
이거는 저기 어선으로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자연을 이용을 해야 돼.
근데 저 요트로 작업을 할 수 있으려나? 따라가는.
아니, 내가 손으로만 당겨도 돼. 손으로만 당겨도 여기서 들려 보여. <laughs> 물 많이 빠졌을 때 솔직히 보여.
아, 근데 저 킬이 안 걸려요?
걸리지. 20년 아무 문제 없었어. 더 이상 증명을 안 해도 돼. 키를 딱 걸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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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여기 이거는 얹혀. 입에는. 물이 빠지면은
예, 예, 라인이 보인다고요?
이렇게 들썩들썩 하면은 힘을 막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지그시 잡고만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게 싹 올라와. 아까처럼 힘으로 올라오면 안 되죠. 순간 힘으로.
예, 예,
가만히 그것도 부력을 이용을 해야 돼. 내가 정확하게 찍어줄게. 어디냐면은 여기야.
예, 예.
본인이 떨어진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야. 저 철탑 보이지? 철탑. 가운데 철탑.
아, 네.
정확히 여기.
여기요?
자, 이놈. 패밀리하고 요거하고 저 철탑하고 여기. 여기.
설명으로는 알겠는데.
본인한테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 부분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다 이거 그래서 끊어지면 다 그 작업을 한 거예요. 그 자리는 잠수를 안 해도 돼. 보여서 줄이. 저 전승호가 못 나가요. 물이 안 빠져.
아, 그렇게 빠지면요?
어? 이해하죠? 그때 작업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내가 이제 알고 있다가 전화할 수도 있어. 물때 보고.
예, 예.
이해요? 본인이 하기 전에, 왜냐면 인지를 내가 하고 있으니까, 아, 타이밍을 잡아줄 텐데, 뭐 배는 막 파손 안 됐어?
제 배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폭소 2배 있잖아요.
이거. 바람 방향이 이 방향에서 떨어졌구만, 이때 방향이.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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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거기니까 떨어졌지.
근데 줄이 끊기기도 하나요? 바람 때문에?
응. 많이 끌어서 올라가고 그랬지.
아,
외줄인데. 그래 점검이라는 거 해야 되는데 본인이 한번 타고 방치하기 시작해가지고 한 번도 안 왔어.
그쵸. 영화 제작 이런 거 참여하고 가게 일도 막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는 진짜 요트를 너무 좋아해서 타고 싶거든요. 아, 근데 막 일상생활에 막 치이다 보면,
시간이 훅 가죠.
예.
한 번씩만 점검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물 빠졌을 때 우리가 다 점검을 하거든. 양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돌아가는 게 360도. 왜냐면 줄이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면 꼬여가지고 끊어지는 거라.
예, 예, 예.
그래서 그 중간치에다가 이렇게 360도 도는 걸 장치를 하는데, 외려 그게 이제 로프와 쇠와 하니까 로프를 갉아먹어.
아,
그것도 양날의 검이야.
아,
근데 자주 오면은 그걸 설치를 안 해도 돼. 한 번씩 풀어주니까, 항해를 하니까.
아, 예, 예.
근데 자주 안 하는 사람은 약간 설치하는 경향이 낮고.
아, 다 이유가 있구나.
자, 어디라고?
이거랑, 이거랑, 한 이쯤 되겠네.
어디로? 정확하게 어디냐면요. 자, 저기하고 패밀리하고 요거 요트하고, 자, 정확히 내가 찝어드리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저걸 따라오면 무조건 잡는다. 한 25m 정도.
아,
저기에서 출발 25m. 근데 25m 중간에 하나가 또 있었어, 여기.
네.
간격이 좀 있는데 그거에다가 묶으면 안 돼.
네.
그거 하나 매듭이 이렇게 있는데 그걸 좀 지나쳐 가지고 와야 돼. 원래 여기가 두 군데가 있는데 본인 거 한 사람 있고 그 사람 거야.
그리고 맬 때 이 만조 생각해서 줄을 생각해서 늘어뜨려서 해야 될 거잖아요.
긴 거야.
맞죠?
지금은 이제 배 대는 게 없으니까 널찍하게 돼. 원래는 16m. 어민은 25m. 뭐 요트는 16m. 왜냐면 공간이 좁아가지고 16m를 하는 거예요. 파도 이렇게 타야 되는데 그때 옛날에 같이 이제 타려고 해가지고 공간을 할애를 했었어요. 그래서 촘촘해.
아,
그러니까 파도 타는 게 어민은 자연스럽게 타고 우리는 요트는 <laughs> 그렇게 잘 끊어져.
아,
360도 바람 방향 생각하고. 오늘 또 메리아스하고 또 진짜 이런 열띤 토론을 해주라. 이게 여기도 이게 불러져서 찾을 수 있겠다. 응, 이거 봐. 이 swivel이 있었는데 굳어버렸잖아.
예.
로프가 끊어졌잖아.
아,
응? 이해돼요? 이게 이제 원래 돌아가는 거야 이게.
아, 돌아가는 거요?
이 줄이 끊어졌으니까 밑에 찾겠네. 쉽게 찾겠네.
잘 배웠습니다. 예!
어?
자물쇠예요? 잠시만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잡아도 AF는 치라고 뭔가가 영화 촬영이고 나 그게 뭐 요트를 다 주가 뭐 영화 촬영이고 막 치고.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 야, 이게 오래 여기서 오는구나. 좋구나.
네, 지금 물이 많이 있어서 물때가 더 낮을 때 와서 해야 된대요.
어떻게? 어디다 올라오고 그래?
저쪽에 무어링 해야 돼요, 또.
네 자리가
제 자리는 끊어졌어요, 지금.
딴 데다 묶어놓고. 그 자리, 그거를 보수를 해야 되는구나.
예, 예.
오, 든든하다.
<laughs> 아, 있으시구나.
오일을 섞은 거예요?
아니, 안 섞었어요. 있으세요, 오일?
응.
아, 다행이다.
아니 근데 어떻게 로프가 끊어졌지?
예, 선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끊어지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계속 꼬여서 마모돼서 원래 줄을 풀어주는 장치가 있는데, 예, 예.
아, 안 돌아갔구나.
근데 이제 자주 타면 줄을 풀었다 묶었다 풀었다 묶었다 하니까.
아니, 배 타면 안 돼요. 애 안 치라고 이렇게 인간적으로. 아, 진짜 일 정비를 해주고 밑에.
아, 빨리 빨리. <laughs> 형님, 그 앞에 그 cleat에 묶여있는 줄을 풀어야 돼요.
어디나 개조하시려는 거예요?
네네.
오늘 개조 하면 안 돼요, 원래.
마리나로 갈게요. 와, 마리나에 오랜만에 들어온다.
자, 시동 끄고 정신교육을 받아야 되겠어요. 이 세상에는 법이라는 게 존재해. 내가 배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배 타면 안 돼요. 바다에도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촌은 어항법이라는 게 있어요. 저기는 탄도항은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항이에요. 어항에다가 레저배가 접안이나 정박을 할 때는 관청에다 허가를 받아서 허가를 득해야 돼. 그냥 내가 이 세금 내니까 어항이니까 이런데 무조건 들이대는 게 아니야. 본인은 들이대는 순간 무조건 불법을 자행한 거야. 대한민국 모든 항이, 이해해요?
네.
다 신고라는 걸 해야 돼. 레저배는 무조건 허가를 득해야 돼.
그 위에다 붙이면 되잖아, 그냥.
예, 예. 우측에 붙여.
마리나에 돼 있는 게 제일 편하죠. 이 무어링도 해보니까 선석이 있어야 돼.
해협도 들어가서. 힘들지?
예.
돈이 좋고.
진짜로.
그것도 아니라 너 딩기도 저거 타고 다니니까 그런 거지. 엔진만 있어봐, 딩기도.
그 시간에 배 관리나 잘해. 어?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어? 기본에 충실하고 다 뭐를 해야지. 어?
죄송합니다.
어? 자, 빨리 내리쇼.
네.
고맙습니다.
어?
아니, 티오가 너무 멋있어 보여.
빨리 내리쇼. 그 옆에 앉으시면 돼요.
난 이걸로
이 동네에 제 눈칫밥이 생기고 있습니다. 선장님 덕분에.
법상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항도 되면 안 되는 거. 허가를 득. 어민하고 관공서는 공짜야. 같은 국민이라도 지방 어항, 어민을 위한 항이라고.
전곡항 쪽으로 갈게요.
네.
네. 같이 일본 가시죠.
뭐 나온 거 있어?
2020년식 베네토 3억 4천.
얼마야? 아이씨.
<laughs>
이거 그걸 어떻게 되냐, 참. 태국권.
예?
태국.
그거 빠그라졌어요.
왜?
거기 뭐 마스트가 뭐 이상이 있다고 그래서 영 쉬운 게 아닙니다, 진짜.
그럼. 얘네 또 3억?
오셔니스 3억 4천.
응? 그 누가 산대?
BJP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 힘들어. 내 수술이 힘들대요. 안 먹었어? 아, 우리 메리아스가 또 사준다고 그래서. 메리아스. 쓰는 지가 별로 안 되냐, 얼마 안 되잖아. 그러니까 시스템이 다 아까 얘기했잖아. 어항에 들어가, 무슨 항에 들어가면 무조건 신고하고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야, 레저이면. 허가를 득해야 되고. 근데 항해하다가 어떻게 허가를 해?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미리미리 다 해야 되는 그 시스템인 거지. 돈 지불해야 돼요. 그냥 어항이 됐든 항에 들어가면 다 불법이요.
무치. 박세. 스파 15. 박세.
감사합니다.
딩기 한번 알아봐봐. 중고도 있을 것 같은데?
연락드리겠습니다. 저 가게로 나가려고요.
앞으로 줄도 다시 찾아야 하고 할 일이 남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더 많이 신경 써야겠다고 반성했습니다. 많은 조언 감사합니다, 루키 선장님. 그리고 미안하다, 마도라스호야. 자주 보자.